안녕하세요. 알아두면 돈이 되는 정보 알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기초연금 제도가 달라집니다. 누군가는 더 많이 받게 되고 또 누군가는 탈락 위기에 놓일 수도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기초연금 계산 방법부터 수급 대상, 그리고 노령연금과의 관계까지 놓치면 손해보는 핵심 내용만 쏙쏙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맨 마지막에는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도 준비하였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어 알찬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일. 선정기준액 및 소득인정 기준 완화. 이천이십오 년 전반부터 시행. 일. 선정기준액이란 기초연금 수급 여부를 결정하는 기준으로 소득인정액은 선정기준액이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득인정액은 소득평가액 플러스 재산의 소득환산액. 선정기준액은 해마다 보건복지부가 고시하는 금액, 즉 내 소득과 재산을 환산해서 계산한 값이 기준 이하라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 이천이십오 년 선정기준액 인상. 이천이십사 년 대비 약 칠 퍼센트 인상되면서 더 많은 어르신이 혜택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 단독가구 월 이백십칠만 원에서 이백이십팔만 원 이하, 부부가구 월 삼백사십칠만 이천 원에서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 예를 들어 혼자 사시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소득인정액이 이백이십오만 원이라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에서는 탈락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기준액이 올라서 기초연금 수급 가능해진 겁니다. 삼. 소득인정 기준 완화 공제 항목 확대. 기존보다 공제가 넓어져서 실제 소득인정액이 더 낮게 계산될 수 있습니다. 비동거 직계가족의 교육비 의료비도 소득인정액 산정 시 공제. 예, 따로 사는 자녀가 대학에 다니거나 부모님 병원비를 부담할 경우 해당 지출만큼 소득에서 깎아줌. 이전에는 동거 가족만 인정되었는데 범위가 넓어진 것. 사실혼 해소 인정 요건 완화. 가정폭력 등으로 사실혼 관계가 깨졌을 경우 법원 판결 없이 피해 사실확인서만으로도 기초연금 단독가구로 인정받을 수 있음. 수급희망 이력관리제도 도입. 한번 탈락했어도 오 년 동안 이력이 관리됨. 재산 감소, 소득 변동 등으로 다시 기준 이하가 되면 재신청 안내를 자동으로 받을 수 있음. 사. 실제 적용 예시. 예시 일. 소득 때문에 탈락했던 경우. A 어르신 일 인 가구, 국민연금 백만 원 플러스 임대소득 백삼십만 원, 원총 이백삼십만 원 소득인정액. 이천이십사 년 기준, 기준액 이백십칠만 원 초과, 탈락.
이천이십오 년 기준, 기준액 이백이십팔만 원 이하, 기초연금 수급 가능. 예시 이. 교육비 공제 적용. 비어르신, 부부가구, 소득인정액 삼백칠십만 원. 자녀 대학 등록금 지원 연 오백만 원, 월 환산 약 사십일만 원. 공제 적용 시 삼백칠십만 원 마이너스 사십일만 원은 삼백이십구만 원, 기준 삼백육십사 점 팔만 원 이하, 수급 가능. 오. 핵심 요약. 선정기준액 단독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 삼백육십사 점 팔만 원, 이천이십오 년부터 적용. 소득인정 기준 완화, 교육비 의료비 공제 확대, 사실혼 해소 인정 완화, 탈락자 이력관리제도 도입. 결과 이천이십사 년엔 탈락했던 어르신도 이천이십오 년엔 다시 수급 가능성이 커짐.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오 년 전반부터는 기준 인상 플러스 공제 확대가 동시에 적용돼서 더 많은 어르신들이 기초연금 대상이 될 수 있게 된 것이에요. 이. 기초연금 액수 인상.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부터 기초연금 제도에서 가장 주목할 부분 중 하나가 지급액 인상입니다. 이번 변화는 단순한 물가 반영 차원이 아니라 고령층의 생활 안정과 노인 빈곤 완화를 위해 정부가 단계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정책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일. 기본 구조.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소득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인 어르신께 지급됩니다. 지급액은 매년 물가 상승률과 재정 여건, 그리고 복지정책 기조에 따라 조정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단순히 물가 연동이 아니라 하위 칠십 퍼센트 노인층 실질 생활 보장을 위한 추가 인상이 포함됩니다. 이. 인상액 규모. 단독 수급자 개인 기준 이천이십사 년까지 최대 삼십이만 삼천백팔십 원 지급, 이천이십오 년부터 최대 삼십사만 원 수준으로 인상. 부부 수급자, 부부 기준. 부부가 함께 수급 시 부부 감액제도 이십 퍼센트 감액가 적용되지만 단계적 완화가 진행 중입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부부가 수급하는 경우도 이전보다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삼. 왜 올리나? 한국은 오이시디 국가 중 노인 빈곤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단독 가구 노인의 절반 이상이 빈곤층에 해당하며 기초연금이 사실상 노후 생계의 핵심 안전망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를 개선하기 위해 기초연금을 단순 생활비 보전 수준이 아니라 최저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소득 지원으로 끌어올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 주의할 점. 모든 어르신이 삼십사만 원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소득인정액 소득이 선정기준액 이하인 경우만 해당합니다. 선정기준액을 초과하면 일부 삭감되거나 탈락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초연금 수급 여부는 여전히 본인 가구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 오. 실제 효과. 단독 가구 어르신은 일 년에 약 사십만 원 정도 더 받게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부부 가구는 감액 완화와 맞물려 생활비 여력이 크게 개선됩니다. 이는 국민연금, 기초생활보장제도, 노인일자리 등과 함께 다층 노후소득 보장체계를 강화하는 핵심 조치로 평가됩니다. 정리하면 이천이십오 년부터 기초연금은 더 많은 분들이 받고 더 많은 금액을 받는 방향으로 바뀝니다. 하지만 여전히 소득, 재산 기준이 존재하므로 사전에 본인 가구의 소득 인정액을 계산해보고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 계산법 예시. 일. 기초연금 계산 구조. 기초연금은 본인 소득과 재산을 합산한 소득인정액을 기준으로 선정기준액 이하 최대 금액 지급 일부 금액 감액 구조로 지급됩니다. 기초연금액은 최대연금액 마이너스 소득인정액 마이너스 하한기준 곱하기 감액률. 핵심 요소. 소득평가액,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 등 포함. 일부 공제 가능, 근로소득 공제, 보험료 공제 등. 재산의 소득환산액, 금융재산, 부동산, 주택제외 기본재산 공제, 자동차 등. 일정 비율로 월 소득으로 환산예 사 퍼센트. 소득인정액은 소득평가액 더하기 재산이소득 환산액. 선정기준액 이천이십오 년 단독가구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가구 삼백육십사 점 팔만 원, 최대 연금액 이천이십오 년 단독가구 삼십사만 원, 부부가구 오십사 점 구육만 원. 이. 계산 예시 일. 단독가구 A 어르신 육십오 세 단독가구 국민연금 수령액 이십만 원, 근로소득 십만 원, 금융재산 이천만 원, 소득환산액 영 원 기본공제 범위. 소득인정액 계산. 소득평가액은 이십 플러스 십은 삼십만 원, 재산소득환산액은 영만 원, 소득인정액은 삼십 플러스 영은 삼십만 원. 감액률 적용. 여기서는 최대 지급액이므로 감액 없음. 삼십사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영 감액률 적용. 여기서는 최대 지급액이므로 감액 없음은 삼십사만 원. 즉 A 어르신은 삼십사만 원 전액 수령 가능. 삼. 계산 예시 이. 부부가구. B 어르신 칠십 세 부부가구. 국민연금 수령액 본인 이십오만 원, 배우자 이십오만 원, 근로소득 이십만 원, 금융재산 오천만 원, 재산소득환산액 사 퍼센트, 오천 마이너스 이천 곱하기 영 점 영사 나누기 십이는 십만 원.
소득인정액 계산. 소득평가액은 이십오 플러스 이십오 플러스 이십은 칠십만 원. 재산소득 환산액은 십만 원. 소득인정액은 칠십 플러스 십은 팔십만 원. 기초연금액 부부 최대 오십사 점 구육만 원. 선정기준액 삼백육십사 점 팔만 원이 팔십만 원보다 크므로 최대 금액 지급. 부부 감액제도 적용 시 이십 퍼센트. 오십사 점 구육 곱하기 영 점 팔은 사십삼 점 구칠만 원. 즉, 비부부는 약 사십사만 원 수령 가능. 사. 핵심 포인트. 소득과 재산 모두 반영되므로 단순 연금액만 계산하지 말 것. 재산공제 항목을 꼼꼼히 확인하면 더 많은 금액 수령 가능. 부부 감액제도 단계적 완화 중 최대 이십 퍼센트 감액, 향후 감액률 변화 주시 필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선정기준액 인상 플러스 금액 인상, 더 많은 어르신이 혜택. 삼. 정책 안에서 노후 혜택 확장. 일. 정책 배경. 한국은 오이시디 국가 중 노인 빈곤율 일 위이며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 약 절반이 상대적 빈곤 상태입니다. 이를 완화하기 위해 정부는 단순 기초연금 지급을 넘어 다층적인 노후소득 보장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기초연금과 연계된 노후 혜택이 크게 확장되었습니다. 이. 노후 혜택 확장 주요 항목. 일. 노인 일자리 확대. 이천이십오 년 기준 총 백구만 팔천 개의 일자리 제공. 목적, 연금과 함께 현금 소득 지원 플러스 사회 참여 활성화. 대상 육십에서 칠십오 세, 소득, 재산 기준 충족, 취업 능력에 따라 차등. 특징, 공공형 일자리, 월 육십에서 칠십만 원 수준 임금. 사회서비스형 일자리 지역사회 돌봄, 복지시설 지원 등. 이. 평생교육 바우처. 목적, 노년층 사회 참여학습 기회 확대. 대상, 육십오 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 우선. 지원 내용, 교육비 연간 최대 오십만 원 지원. 사용처, 평생교육원, 온라인 교육, 취미 건강 강좌 등. 삼. 복지주택, 주거지원 확대. 목적, 안정적 주거 확보, 생활비 부담 완화. 지원 내용, 저소득 노인 대상 전세임대, 공공임대 주택 제공, 주거급여 상한액 인상, 월세 지원 확대. 효과, 기초연금과 병행 시 실질 생활비 보전 가능. 사. 응급호출기 및 건강관리 서비스. 목적, 안전망 강화, 고령자 단독생활 시 긴급 대응. 지원 대상, 기초연금 수급자, 독거노인, 의료취약계층. 서비스 내용, 응급 호출 버튼 설치, 건강 모니터링 앱 연계, 의료기관 연계 긴급 알림. 오. 의료복지 연계 강화. 기초연금 수급자를 중심으로 노인 맞춤형 의료, 돌봄 서비스 제공. 예. 정기 건강검진 지원, 치매 예방 프로그램, 방문 건강관리사 배치. 삼. 정책 효과. 경제적 안정. 단순 연금 지급을 넘어 임금형 일자리 플러스 주거 지원 플러스 교육 바우처 등 실질 생활비 증가. 사회적 참여. 평생교육 및 사회서비스 일자리 참여, 노년층 사회적 고립 완화. 건강안전 강화. 응급호출기, 건강관리 서비스, 응급상황 대응 및 질병 예방. 사. 시청자용 핵심 메시지. 단순 기초연금만 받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기초연금 플러스 일자리 플러스 교육 플러스 주거 플러스 안전망까지 노후생활 전체를 지원하는 종합 패키지로 바뀌었습니다. 내 조건에 맞는 혜택을 모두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구월 이후에도 기초연금 수급자들이 반드시 체크해야 할 포인트. 일. 선정기준액과 소득인정액 변화 지속 확인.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후에도 단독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 삼백육십사 점 팔만 원 기준 적용. 하지만 물가, 재정, 정책 변화에 따라 연말 또는 내년 상반기에 소폭 조정 가능. 체크포인트. 자신의 소득 플러스 재산, 소득인정액을 주기적으로 계산. 변동사항이 있으면 신청 시점에 맞춰 재산, 소득 신고. 실제 예시. 단독 가구 A 어르신, 국민연금, 근로소득 합산 이백이십오만 원. 구월 이후에도 기준액 이백이십팔만 원, 수급 가능. 십이월에 일부 재산 증액 이백삼십만 원, 감액 또는 탈락 가능. 이. 재산 공제 및 소득 공제 활용. 교육비 의료비 공제, 근로소득 공제, 연금보험료 공제 등은 계속 적용. 체크포인트. 공제 가능 항목은 매년 갱신 여부 확인. 자녀 대학 등록금, 부모님 의료비도 공제 대상에 포함되는지 확인. 실제 예시. 부부가구 비어르신, 자녀 대학 등록금 오백만 원 지출. 공제 적용, 소득인정액 감소, 최대 기초연금 수령 가능. 삼. 부부 감액제도 및 단계적 완화. 이천이십오 년부터 부부 감액률 최대 이십 퍼센트, 일부 완화 단계 진행. 체크포인트. 부부 모두 수급 시 감액률 계산. 단독 부부 전환 시 변경 가능. 향후 정책에 따라 감액률 조정 가능. 수령액 변동 주시. 사. 수급희망 이력관리제도 활용. 탈락자라도 오 년간 이력관리, 재신청 기회 제공. 체크포인트. 소득재산 감소, 재신청 가능 여부 확인.
오 년 이내 다시 기준 충족 시 자동 안내받을 수 있음. 실제 예시. 이천이십사 년 기준 탈락한 C 어르신, 이천이십오 년 소득 감소. 오 년 이내 재신청, 자동 안내, 수급 가능. 오. 정책 연계 혜택 확인. 구월 이후에도 일자리, 평생교육 바우처, 주거건강지원은 계속 제공. 체크포인트. 기초연금 수급자 우선 대상 여부 확인. 자신에게 맞는 혜택 신청, 생활비, 건강, 교육 등 실질 지원. 육. 정기 확인 신고. 기초연금은 연 일 회 이상 소득재산 신고 필요. 체크포인트. 변경사항 신고하지 않으면 감액, 탈락 가능. 신고 기간 확인, 지자체 또는 국민연금공단 안내 참고. 칠. 핵심 요약. 선정기준액, 소득인정액, 매년 변동 가능. 확인 필수. 재산소득 공제 항목, 최대 혜택 활용. 부부 감액률, 단계적 완화 진행, 수령액 계산 필요. 수급희망 이력관리, 재신청 기회 활용. 연계 혜택, 일자리, 교육, 주거, 건강지원 등. 정기신고, 탈락 방지, 최대 수령액 확보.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후에도 기초연금 받으려면 단순히 신청만 하면 끝이 아닙니다. 내 소득, 재산, 공제 항목, 부부 감액률, 연계 혜택까지 꼼꼼히 체크해야 합니다. 특히 수급희망 이력관리 제도를 잘 활용하면 탈락했다가도 다시 기회를 잡을 수 있죠. 정기신고와 혜택 신청을 놓치지 마세요. 오. 장점과 단점. 장점 일. 더 많은 어르신 수혜. 선정기준액 인상, 단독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 삼백육십사 점 팔만 원. 이전에는 탈락했던 어르신도 수급 가능. 소득재산 공제 확대, 교육비, 의료비 등 공제로 실제 수급 가능자 증가. 예시, 단독 가구 A 어르신, 국민연금, 근로소득 합산 이백이십오만 원. 이천이십사 년 기준 탈락, 이천이십오 년 기준 수급 가능. 이. 기초연금 수령액 증가. 단독 가구 최대 삼십사만 원, 부부가구 최대 오십사 점 구육만 원으로 인상. 생활비 부담 완화, 노후 안정성 향상. 예시 단독 가구 비어르신 최대 연금액 삼십이만 원, 삼십사만 원, 연간 약 이십사만 원 추가 수령. 삼. 노후생활 종합지원. 기초연금, 일자리, 교육바우처 주거건강지원, 생활 전반 안정화.
사회적 참여 증가, 고립감, 우울감 감소. 예시, 평생교육 바우처 활용, 지역사회 강좌 참여, 학습, 건강유지. 사. 수급희망 이력관리제도. 탈락자도 오 년간 재신청 기회 제공, 재산, 소득 변동 시 재수급 가능. 오. 정책 투명성 예측 가능성 향상. 공제 항목, 감액률 등 정책이 명확히 공개, 수급계획 수립 가능. 단점 일. 여전히 일부 탈락 가능. 선정기준액 초과 시 수급 불가. 재산이 많거나 연금, 근로소득이 높은 일부 노인은 수급 불가. 예시, 부부가구 시 어르신, 소득인정액 삼백칠십만 원, 감액 또는 탈락. 이. 부부 감액률. 부부 수급 시 최대 이십 퍼센트 감액. 단독 가구보다 상대적으로 수령액 적음. 예시, 부부가구 D 어르신, 최대 오십사 점 구육만 원, 이십 퍼센트 감액 약 사십삼 점 구칠만 원. 삼. 재산, 소득 신고 의무 부담. 매년 소득, 재산 신고 필요, 미신고 시 감액 또는 탈락. 공제 항목 활용하지 못하면 수령액 감소. 사. 제도 변화 주시 필요. 선정기준액, 공제 항목, 감액률 등 매년 일부 조정 가능. 계획 수립 어려움. 정책 연계 혜택도 지자체 예산 운영 상황에 따라 차이가 있음. 한눈에 보는 요약. 선정기준액 인상, 장점, 더 많은 어르신 수급 가능. 단점, 일부 탈락 여전히 존재. 연금액 인상, 장점, 생활비 부담 완화. 단점, 부부 감액률 적용 시 수령액 감소. 공제 확대, 장점, 교육 의료비 반영. 수급 확대, 단점, 공제 활용 미숙, 수령액 감소 가능. 연계 혜택, 장점, 일자리, 교육, 주거, 건강 서비스 제공. 단점, 지자체 운영 상황 따라 차이 발생. 수급 희망 이력관리, 장점 탈락 후 재수급 가능. 단점, 제도 활용법 숙지 필요. 정책 투명성, 장점, 예측 가능성 향상. 단점, 매년 정책 변화, 지속 체크 필요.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 제도는 장점이 많습니다. 더 많은 어르신이 받을 수 있고 금액도 올라 생활 안정성이 커졌죠. 노후 일자리, 교육, 주거, 건강까지 종합 지원까지 늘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일부 탈락자는 여전히 존재하고 부부 감액과 신고 의무 때문에 수령액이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즉, 장점과 단점을 모두 알고 내 조건에 맞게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초연금 관련 변화와 제도 운영과 관련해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 일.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가 되면 자동으로 받을 수 있나요? 자동 지급이 아닙니다. 반드시 본인 신청이 필요합니다. 주민센터, 국민연금공단 지사 방문, 온라인, 복지로 정부이십사 신청 가능. 신청일을 기준으로 소급 지급은 불가하므로 육십오 세 생일이 속한 달에 바로 신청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 소득 재산이 있으면 기초연금을 못 받나요? 아닙니다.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라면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선정 기준액. 단독 가구 월 이백십사만 원 이하, 부부가구 월 삼백사십이만 원 이하. 재산은 소득으로 환산해 반영되며 자동차 주택 등 일부 완화 기준이 적용됩니다. 삼. 부부가 모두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다만 부부감액제도가 적용되어 각자 최대액의 팔십 퍼센트 수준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단계적 완화가 추진되어 추후 부부 수급액이 점진적으로 늘어날 예정입니다. 사. 기초연금은 국민연금 수급액과 연계되나요? 직접적으로 금액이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다만 국민연금 수령액이 많으면 소득인정액이 올라가 기초연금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예, 국민연금 팔십만 원 이상 받는 경우 기초연금 탈락 가능성 올라갑니다. 오. 기초생활수급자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나요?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생계급여의 요급여 수급자는 기초연금이 소득으로 백 퍼센트 반영되어 실제 수령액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자는 소득 산정에서 제외되어 그대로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육. 기초연금을 받으면 세금 혜택이 있나요? 네, 일부 혜택이 있습니다. 소득세 부과 대상 아님. 건강보험료 산정 시 소득으로 반영되지 않음. 국가, 지자체 복지서비스 연계 지원 가능. 칠. 신청 후 언제부터 받을 수 있나요? 신청한 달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예, 구월 십일 신청, 구월분부터 지급. 생일이 구월이라면 반드시 그 달 안에 신청해야 불이익 없음. 팔. 기초연금 수급 자격은 매년 변동되나요? 네. 매년 일월 기준 중위소득과 물가 반영에 따라 선정기준액이 달라집니다.
따라서 매년 재산, 소득 재조사로 수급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 재산 처분, 연금 추가 수령 등에 따라 탈락 가능. 구. 해외에 거주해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나요? 원칙적으로 국내 거주 요건이 필요합니다. 일 년 중 백팔십삼 일 이상 국내에 거주해야 지급. 해외 장기 체류자는 지급 중단 가능성 있음. 십. 기초연금은 평생 받을 수 있나요? 네, 수급 자격 유지 시 평생 지급됩니다. 다만 소득, 재산이 증가해 기준 초과 시 중단될 수 있습니다. 이후 다시 기준 이하로 내려가면 재신청 가능. 정리하면 기초연금은 신청 필수, 매년 소득, 재산 기준이 변동, 기초생활보장제도, 국민연금 등과 상호연계, 세금, 건강보험료 부담 없이 안정적인 노후 지원 역할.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 변경사항, 계산법, 수급 대상, 그리고 노후 혜택 확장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정리하면 더 많은 어르신이 혜택을 받고 연금액도 인상되어 생활 안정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하지만 소득과 재산, 부부감액, 신고 의무 등 체크 포인트를 놓치면 수령액이 줄어들거나 탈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꼭 내 소득 재산을 확인하고 필요한 공제 항목과 혜택을 꼼꼼히 챙기세요. 정확한 정보로 준비하면 기초연금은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 안전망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어 감사드리며 다음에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하세요.